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네. 오늘은 논문 쓰실 때 자꾸 생각을 하시면 생각이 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 교수님과 저희 지도 교수님과 논문 관련 미팅을 했는데 지금 이제 쓰고 있는 논문에 대해서 계속 진행 상황 말씀드리고 그리고 관련 피드백을 받고 있어요. 아직 좀 초기 단계여서 아이디어는 어느 정도 교수님과 말씀이 됐는데 이제 그거에 관해서 작성 자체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조금 쓰고 이제 교수님께서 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보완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면 또 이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또 준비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저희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분석하는 내용을 뭔가 테이블이 됐던 뭐가 됐던 그런 걸로 한번 작성해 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말씀 들었을 때 일단 말씀으로는 알겠다고는 했는데 사실 무슨 내용 어떻게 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메모를 해놓고 좀 매일매일 조금씩 생각을 했어요. 이제 이번 주에 다시 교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한 주 동안 제 논문에 대해서 진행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생각했던 게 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은 아, 뭘 찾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아, 이게 매일 조금씩 생각을 하면 뭔가 생각이 나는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읽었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도 매일 조금씩 하라고 매일 지속하는 걸 0을 만들질 말라고 했거든요. 1이라도 하라고. 그래서 그 말이 좀 생각이 나서 아, 이게 매일 조금씩 하면 멈추지 않고 조금씩 하면 뭔가가 나오긴 나오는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도 논문 쓰실 때, 연구하실 때 처음에는 아예 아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뭔가를 하셨는데 교수님께서 어떤 그 피드백을 딱 주셨을 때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막막하고. 그럴 때는 이렇게 좀 자칫 방어적으로 나가기가 쉬운데, 그렇게 하시기보단 일단 그 내용을 써두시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매일 조금씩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거와는 별개로 또 여러분의 어떤 연구가 진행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뭔가 시너지가 돼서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매일 멈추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 자체도 뭔가 이거 해봐야 안 될 텐데 약간 이런 부분보다는 일단은 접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는 것, 그리고 되면 되는 대로 어떤 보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 안 되면 여러 가지를 찾았는데도 안 된다면 그것 자체도 연구에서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되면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좀 자기의 어떤 생각과 의견을 정리하시는 게 네, 좀 좋은 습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하루도 공부하시면서 연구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본인은 모르셔도 진전은 있거든요. 그게 지나고 나서 보면, 아, 내가 이만큼 쌓아왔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다르게 느껴지는구나, 그렇게 느껴지시는 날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제 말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